허리가 아픈 사람들 보면요, 음, 보통 대부분은 오랫동안 앉아있는 사람들이 많이들 아파요. 어, 그 이유가 어, 요추에 작용하는 이 근육들이 어, 좀 많이 타이트해져서 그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어떤 분은 나하고 똑같이 혹은 나보다 더 오랜 시간 동안 어, 앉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허리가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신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건 이제 뭐 선천적으로 유연성이 좀 있으시냐 없으시냐에 또 따라 다르기도 하고, 이 사람은 이제 끝나 이제 이 업무가 끝나고 나서 뭐 어떤 운동을 해서 어, 그나마 좀 덜 빨리 조, 나빠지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다 달라요. 어, 일단은 어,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허리가 안 좋은 사람들을 보통 어, 허리 근육을 먼저 풀라고 하는 것보다는 어, 이제 다리에 있는 근육, 어, 다리에 있는 근육과 골반에 붙어 있는 근육, 이 두가 이 두 개의 뼈에 연결되어 있는 이 근육들을 먼저 어, 풀어보고 스트레칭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어, 골반이 정상적으로 회전을 못하면, 뭐 앞으로 회전을 하던 뭐 뒤로 회전을 하던 그러면 음, 요추, 요추를 더 과하게 쓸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내가 상체를 앞으로 숙이는데 내가 만약에 어, 골반이 돌아가는 시점이 여기 이, 이게 영 도라고 치면 여기서부터 한 사십오 도 정도밖에 돌아가지 못해요. 이런 사람은 내가 만약에 이 상태에서 바닥에 뭔가가 떨어져 있는 걸 주우려고 하면 이렇게 앉아서 줍거나 혹은 상체를 더 구부려야지만 내려갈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 골반이 앞으로 회전하는 능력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굳이 허리를 이 상체를 많이 둥글게 말지 않아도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어, 이 골반이 잘 안 돌아가는, 전방으로 잘 돌아가지 못하는 사람은 앞으로 더 많이 상체를 숙여야 되기 때문에 어, 이 상체, 그 가슴 쪽 흉추 라인 같은 경우는 어, 갈비뼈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 그리고 근육들도 많고 그래서 보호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뭐 근육과 뼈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요추는 뼈가 달랑 하나 있고 그거를 잡아주고 있는 근육 또한 어, 굉장히 어, 작, 작고 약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흉추 이쪽 라인에 있는 척추에는 문제가 별로 생기지 않고 어, 목, 보통은 목이나 허리에 통증들이 많이 생기고 디스크 증세가 생기는 거예요. 흉추 디스크라는 거는 솔직히 많이 없어요. 정말 정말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 그 단톡방에도 한 분 계시긴 하는데 그분은 정말 예외적으로 한 분 계시는 거지, 나머지 분들은 거의 대부분 뭐 디스크가 있다라고 하면 거의 목 아니면 허리밖에 없어요. 근육, 뼈는, 뼈는 하나로 일자로 딱 나 있는데 보호해주는 뼈가 없고 그 이외에 잡아주고 있는 근육들이 있는데 그 근육들이 굉장히 얇고 작다. 그래서 어, 그쪽들이 더 빨리 손상을 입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 골반을 더 잘 돌아가게끔만 만들어주면 내가 허리를 더 많이 과사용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 골반을 더 잘 움직이게끔 만들어주려면 이 고관절이 되게 중요해요. 고관절이. 이 골반 뼈 자체에서 움직여주는 게 아니라 이 고관절, 이 다리 뼈와 이 골반 뼈가 어, 잘 움직여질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게 왜 잘 안, 잘 안 움직여지냐면 이 골반 뼈하고 다리 뼈가 어, 이어지는 근육들 있죠. 그 근육들이 타이트해지면 잘 못 늘어나니까 동작이 안 나오는 거야. 내가 만약에 앞으로 숙였어요. 상체를 꼿꼿하게 세워져 있는 상태로 앞으로 숙여서 골반을 전방으로 회전시키려고 해. 근데 이게 왜 안 되냐면 골반 뼈 바로 밑에 쪽에 붙어, 붙어서 어, 이 다리 뼈, 이 대퇴골에 붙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앞으로 숙여지면 얘가 전방 회전으로 돌아가면서 이 아래쪽에 위치해 있던 뼈가 위로 올라가니까 당연히 햄스트링은 늘어나겠죠. 한 이 정도는 늘어나겠죠. 근데 이게 잘 안 늘어나니까 멈추는 거야. 안 돌아가는 거지. 그래서 이 햄스트링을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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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리면 더 앞으로 숙여질 수 있다라는, 숙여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허리를 과사용하지 않게끔 만들어 줄 수 있어요. 근데 이 고관절이 그래서 되게 음, 유연성이 되게 중요한데, 우리가 맨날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항상 이렇게. 이게 양쪽 다리가 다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이렇게 앉아 있죠. 그럼 얘는 엄청 짧아져 있는 상태죠. 이 대퇴 이두, 그러니까 햄스트링은 여기서부터 엉덩이 뼈 밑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 정강이 뼈 여기에 붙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펴져 있으면 조금 늘어나 있는 상태고 접으면 짧아져 있는 상태죠. 우리가 이 상태로 맨날 몇 시간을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햄스트링이 짧아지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내가 앉아 있는데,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의자에 앉아 있는데 다리를 더 안쪽으로 밀어서 앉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거죠. 안쪽으로 더 접어가지고. 근데 이러면 더 햄스트링이 짧아지거든요. 그래서 더 골반이 안 돌아가요. 그래서 햄스트링을 일 차적으로 좀 풀어주는 역할을 해주고, 또 골반이 뭐 이렇게 뭐 좌우로 이렇게 어 좌우로 비-, 그 틀어져 있는지 아니면 앞뒤로 돌아가 있는지 이거에 따라서도 되게 달라지긴 하는데, 어 만약에 이제 좌우로 비틀려져 있는 상태에서는 이제 엉덩이 근육이 되게 어 중요해요. 보통 이제 중둔근, 소둔근 얘네들이 이제 그 역할을 하게 되는데, 어 그래서 어 골반이 뭐 이런 식으로 틀어져 있으면, 좌우로 이렇게 위아래로 틀어져 있으면 그거는 이제 좀 둔근을 조금 위주로 많이 보셔야 돼요. 근데 이제 햄스트링을 어, 스트레칭 하기 이전에 내가 너무 장시간 동안 몇 년을, 몇 년 동안 내가 햄스트링을 짧은 상태로 짧게 유도하는 학습을 내가 엄청나게 시켜왔잖아요. 근데 그 상태로 이제 애가 굳었을 거야. 거기 학습이 돼 있으니까. 그러면 얘를 그냥 일반적으로 내가 이렇게 다리 올려놓고 스트레칭 하면 이거 잘 늘어날 것 같, 같나요? 이 굳을 대로 굳었는데. 우리가 보통 어, 이런 쇳덩어리가 하나가 있으면 얘를 지금 쫙 늘리고 싶거나 아니면 구부리고 싶어요. 구부려지면 이제 바깥쪽 라인은 늘어나겠죠. 근데 나는 그렇게 하고 싶은데 얘를 그냥 이렇게 지금 단단해져 있는 상태인데 내가 아무리 잡아 당기고 구부린다 하더라도 얘가 잘 구부러지겠냐 이 말이지. 근데 얘를 잘 쉽게 구부릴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내가 구부리고 싶어 하는 이 부분에다가 열을 가해주는 거예요. 열을 막 엄청 가해주고 아니면 불을 지져놓으면 얘가 빨갛게 달구어지면서 내가 구부리면 잘 구부러질 거 아니에요. 늘려도 잘 늘어날 거고. 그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그 내가 오래된 근육, 그 오랫동안 뭉쳐져 있는 상태로 방치가 된 근육이면 그럴수록 더 예열을 해놓고 그 다음에 스트레칭을 해야 효과가 좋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스트레칭만으로 다리 올려놓고 한다? 그러면 훨씬 더, 그러니까 좋아지긴 하겠지만 훨씬 더 장시간에 걸쳐서 해야 좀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시간도 좀 더 단축되게끔 만들고, 그리고 또 빨리 좀 좋아지게끔 만들기 위해서는 어, 이 푸는 작업이 일단 일 차적으로 들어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스트레칭이라는 동작을 통해서 예열을 가했으니 늘려주는 동작, 늘려주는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좀 만약에 햄스트링 운동을 한다 치면은 어, 얘가 되게 많이 짧아져 있으니까 조금 더 많이 이완을 좀 더 중점적으로 하는 어, 그런 어, 운동을 어, 해주셔야겠죠. 그러니까 뭐 정적인 운동도 되게, 되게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음, 일단은 허리가 아픈 사람들은 허리부터 보시는 것보다는 저는 이제 이 고관절에 연결돼 있는 근육들을 먼저 케어를 해주고 그 이후에 어, 허리도 같이 봐주면 훨씬 더 빨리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이제 그게 이제 뭐가 있냐? 어, 하나는 어, 이제 엉덩이 스트레칭. 어, 엉덩이 근육도 이 골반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 대퇴뼈에 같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엉덩이 근육 스트레칭을 해주고, 아니, 엉덩이 근육을 먼저 풀어주고, 그 다음에 햄스트링 스트레, 햄스트링도 풀어주고, 그리고 난 이후에 엉덩이 스트레칭, 햄스트링 스트레칭. 그리고 장요근 스트레칭 같은 경우도 뭐 하시면 좋겠지만, 음, 당장 이 엉덩이하고 햄스트링을 먼저 해주시는 게 훨씬 더 빨리 허리가 조금 더 편해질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음, 장요근은 어, 일반인들은 촉지에서 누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 왜냐면 이게 좀 그 복근 뒤쪽, 복근, 복근이 있고 복근 안쪽에 복횡근이 있고 복횡근 안쪽으로 더 들어가서 이 장요근을 누를 수 있는데, 겉에 있는 근육이 있다 보니까 내가 이게 눌렀을 때 그 근육을 찾아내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만져버릇하다 보면 이제 알게 되는데, 어, 그러지 못한 이제 초보분들, 뭐 장요근이 어디 있는지도 몰랐고 장요근을 눌러야 되는데 뭐 어떻게 눌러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뭐 그런 분들, 뭐 애초에 뭐 장요근이라는 뭔지도 몰랐던 사람들 뭐, 아, 뭐 누를 수가 없죠. 많이 수시로 만져보고 테스트 해보고 해봐야 이제 좀 손에 감각이 생기니까 알 수 있는 건데, 이제 그러지 못하니까 그거는 이제 장요근을 풀어, 풀어주는 거는 못하더라도 그래도 스트레칭 정도는 하셔도 된다라는 거죠. 근데 장요근은 어쨌든 눌러서 압력을 가해서 풀지 못하니까 다른 데부터 풀고 스트레칭 할 수 있는 데부터 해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뭐 제 그 따로 올린 영상에도 어, 있어요. 그 엉덩이 푸는 거, 스트레칭 하는 거, 햄스트링도 푸는 거, 스트레칭 하는 것도 있는데 또 한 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또 이것저것 찾아서 제가 또 올려드리는 것도 불편하니까 얘를 엉덩이 근육 한쪽만 딱 대고 엉-, 대어져 있는 엉-, 엉덩이, 그러니까 대어져, 엉덩이 폼 롤러에 엉덩이가 대어져 있는 이 다리를 올려 반대쪽 다리에다가 올리시면 돼요. 올리시고 위아래로 살짝 훑어주면서 제일 아픈 데를 찾아요. 제일 아픈 데를 찾으면 거기 계속 눌러주고 계시면 돼요. 언제까지냐면 통증이 줄어들 때까지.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아픈 데가 있을 거예요. 어, 되면은 너무 아파서 아, 못하겠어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거기가 제일 문제이기 때문에 거기가 통증이 줄어들 때까지 잊지 못하면 어, 나을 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계속 그 잔잔바리 통증을 계속 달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만큼 많이 망가졌기 때문에 고칠 때도 또한 통증이 극대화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조금 괜찮은데 살짝 불편한 정도면 그렇게 아플 수가 없거든요. 근데 많이 망가질수록 통증은 더 심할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 되다 보니까 통증이 심하면 아, 이 근육이 되게 많이 안 좋구나, 많이 풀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하고 통증이 줄어들 때까지 계속 유지를 해주시고, 그 이후에 햄스트링 스트레칭은 어, 그냥 다리를 쭉 뻗은 상태로 앉아서, 어, 햄스트링 부분에 놓고 먼저 풀어주시면 되는데, 어, 이렇게 하게 되면, 어, 내가 상체가 자꾸 뒤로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상체가 뒤로 가지 않게 벽에다 대고 하시면 돼요. 벽에다가. 벽에다가 등을 최대한 가까이 붙여놓고 햄스트링 있는 쪽에다가 대고, 근데 하다 보면 자꾸 엉덩이가 앞으로 밀려날 거예요. 그러지 않게 살짝 뒤로 와서 햄스트링 있는 부위에다가 대고 좌우로 한번 틀어보시면 되게 또 아픈 데가 있을 거예요. 거기를 좀 위주로 많이 풀으시고, 이게 햄스트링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뒤로도 왔다가 좀 앞으로도 앞에다가도 놓고 똑같이 좌우로 한번 비틀어 보세요. 그랬을 때 제일 아픈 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무릎 접히는 라인 바로 직전까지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면서, 어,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어디가 제일 아픈지, 전체 면적에서 어디가 제일 아픈지. 그래서 제일 아픈 데를 찾으시면 거기다 대고 거기를 우선순위로 먼저 풀어주시는 거예요. 제일 아픈 데를 우선순위로. 그러니까 덜 아프거나 시원하다라고 느껴지는 데는 풀어봐야 효과가 별로 없어요. 놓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안쪽이 좀 더 스트레칭 잘 안 돼 있, 안 돼 있어서, 어, 거기를 좀 많이 푸는 편입니다. 하고 어, 엉덩이를 풀어주고 햄스트링을 스트레칭, 아니, 햄스트링을 풀어줬잖아요. 그 다음에 엉덩이 스트레칭은 지금 뭐 오른, 오른쪽을 살짝 풀게 했는데 오른쪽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이 동작을 취해주신 거예요. 근데 이거 할 때 이 다리가, 이 정강이 뼈가 내가 정면을 봤을 때, 어, 평행하게 돼 있어야 돼요. 내 정강이 뼈가 앞에 있으면 이렇게, 내 몸에 이렇게 이 상태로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무릎이 접혀가지고 이렇게 있으시면 안 되고, 어, 정강이 뼈가 이렇게 일자, 일, 일자, 일자로 되게, 한 일자로 돼 있는 상태로 하신 상태로 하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시면 돼요. 그렇게 스트레칭을 하시는데, 스트레칭은, 스트레칭은 또 하는 방법은 근육을 풀 때하고 똑같아요. 어, 스트레칭 자세를 취했는데 그 상태에서 처음에는 당기는 느낌이 되게 강하잖아요. 어, 당기는 느낌이 많이 줄어들 때까지, 혹은 당기는 느낌이 아예 없어질 때까지 계속 해주시면 돼요. 우리가 보통 알고 있기로는 어떤 동작을, 이런 동작을 해서 스트레칭 하는데 보통 한 십 초 정도밖에 안 하시는데, 십 초는 이 뇌가 인지할 수 있는 시간 이게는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어, 스트레칭 안 돼요. 어, 그냥 잠깐 이게 어, 좀 늘어났네 이걸 뿐이지 금방 다시 돌아와요. 그래서 효과가 일도 없으니까 통증이 없어질 때까지 하시는 게 좋고요. 이런 얘기는 왜 하냐면 이게 기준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 금방 통증이 사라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계속 했는데도 불구하고 통증이 안 사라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운동하러 가면 운동 횟수, 뭐 등 운동하면 뭐 로우를 하는데 몇 개를 해야 돼요, 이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자기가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당겨질 때까지, 안 당겨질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칭도 똑같아요. 내가 통증이 줄어들 때까지, 내 몸이 그렇게 느껴질 때까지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햄스트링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보통은 이 상체를 숙여서 이런 동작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 이거는, 어, 그냥, 그냥 일반적인 뭐 허리가 멀쩡한 사람한테는 하셔도, 어, 부담이 없고 무리가 안 돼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 이미 요추가 조금 많이 후방 쪽이 벌어져 있거나 많이 너무, 그러니까 많이 벌어져 있거나 많이 좁혀져 있으면 얘가 내가 더 앞으로 숙이면, 어, 좀 벌어져 있는 사람한테는 더 벌어지게끔 유도하기 때문에, 어, 디스크가 오히려 뒤로 빠져버릴 수 있으니까 그거 더 크게 문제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이미 씹혀져 있는 사람은 씹혀져 있던 것들이, 어, 이제 벌어지면서, 이제 벌어지면서, 어, 이제 갑자기 이제 좀 그, 뭐 뜨끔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약간 좀 신경을 살짝 건드리거나 그럴 수도 있어서, 이게 일단은 디스크가 어느 쪽으로 있던 간에, 어, 그냥 상체를 그, 그러니까 숙이는 동작으로 하시는 거는, 어, 그냥 별로 그렇게, 어, 추천드리는 부분은 아니에요. 근데 내가 했는데 좀 멀쩡하다 하시면은 뭐 상관은 없어요. 뭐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근데 내가 정말 불안하니까 허리를 숙이기에는 너무 지금 내가 불안한 상태잖아요. 언제 또 어떻게 갑자기 터질지 모르니까. 근데 그럴 때는 이제 햄스트링만 스트레칭을 하셔야 되는 거라서, 이럴 때는 그냥 편하게 다리를 그냥 올려놓고 하시는 게 좋은데, 만약에 요런 데가 있으면 여기 그 뭐 책상도 괜찮아요. 뭐 이런 데가 있으면 다리를 이렇게 올려봐요. 이렇게. 그 상태에서 허리, 허리가 둥글게 빠지지 않게 상체도 등 쪽도 둥그러지지 않게 해서 조금 꼿꼿하게 펴주고, 펴준 상태, 그 상태에서 앞으로 숙이세요. 허리는 오히려 힘을 줘야 돼. 허리 힘을 준 상태로 앞으로 숙여주는 거야. 그러면 허리는 어쨌든 굴곡이 지지 않은 상태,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는 상태, 그 상태로 유지가 돼 있고 상체만 숙이는 거라서 골반만 앞으로, 앞으로 전방 회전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이 햄스트링만, 햄스트링만 스트레칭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다리 그냥 올려놓고 앉아서도 괜찮아요. 앉아서도 괜찮고 뭐 서서 하-, 하시더라도 하실 때 허리에는 힘을 빡 주고 있는 상태로 앞으로 숙여주는 거예요. 엉덩이는 뒤로 빼주고, 이걸 뭐 힌지 동작이라고도 하는데 뭐 얘 다리 하나를 놓고 뒤로 빼주면 얘만 이제 집중적으로 타겟을 두고 스트레칭을 하시는 거고, 양쪽 다 해서 어, 숙여주는 거면 양쪽 다 그냥 같이 한꺼번에 스트레칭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상체를 이렇게 숙이면서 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상체는 꼿꼿하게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무릎 확실하게 펴주고 그 상태에서 엉덩이만 뒤로 빼주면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시면 돼요. 이런 동작만 조금 자주 하시면, 어, 조금 조금씩 잘 늘어날 거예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어, 근육을, 해당 근육을 먼저 풀어주고 하셔야 훨씬 더 잘 늘어나고, 어, 다칠 위험성 없고 그 효과적으로 좀 더 단축, 시간도 더 단축시킬 수 있고, 어, 그래요. 그래서 그냥 스트레칭만 하시면 웬만하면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데, 그래서 스트레칭만 하지 마시고 다시 계속 거듭 얘기하지만 꼭 풀어주고, 뭐 얘가 아니더라도 뭐 라크로스 볼 뭐 이런 걸로 하더라, 하더라, 라크로스 볼을 이용해서라도 근육을 먼저, 어, 풀어주고 그 이후에 스트레칭 하는 동작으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어, 장요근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 무릎을 바닥에 대고 앞으로, 어, 내보내시면 되는데, 이게 맨바닥에 닿으면 무릎이 아파요. 뭐 방석이든 뭐든. 그래서 대고 상태로 앞으로 숙여주시면 돼요. 앞으로 밀어. 그러니까 이거 할 때도 하게 되면 상체가 앞으로 자꾸 숙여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앞으로 숙여지면 안 되고 꼿꼿하게 세워져 있는 상태 유지하시면서, 어, 앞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쭉. 이 상태로 유지를 하시면 돼요. 언제까지? 당기는 게 줄어들 때까지. 그리고 여기서 플러스 하나를 더 얘기를 하자면, 어, 장요근은 이 허리 요추 뼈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골반 앞쪽을 지나서 이렇게 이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해서 대퇴골 후면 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얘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면 장요근이 조금 타이트해져 있는 상태, 바깥쪽으로 틀, 틀어주면 조금 더 늘어나 있는 상태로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바깥쪽으로 좀 잘 되면, 잘 되면 이 상태 바깥쪽으로 틀어서 앞으로 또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일단은 이거 안쪽 바깥쪽 이렇게 트는 거 일단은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은 그냥 일직선상으로 놓은 상태에서 늘려주는 거 좀 해주시고, 그다음 바깥쪽으로 좀 이 좀 더 틀어서 한번 또 해주시고, 안쪽으로도 틀어서 해주시면 어, 좀 더 나갔을 때 이제 좀 내전근도 스트레칭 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그 앉아있을 때, 음, 그 오래 어, 앉아있을 때 그 등을 좀 많이 구부리거나 아니면 내가 어, 다리를 뻗고 앉았을 때 뻗고 앉았을 때 이렇게 니은자로 못 만들고 이제 요추 있는 부분이 뒤로 많이 빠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내전근 스트레칭 꼭 하셔야 돼요. 내전근, 내전근이 타이트해지면 어, 우리가 앉아있을 때 어, 허리를 자꾸 말리게 되거든요. 이게 이 자세가 되게 편해져요. 그래서 허리는 어느 정도 좀 펴져 있어야 되잖아요. 원래 허리 요추는 앞쪽으로 살짝 이렇게 꺾여져 있는 상태가 정상이니까. 근데 자꾸 뒤로 빠지는 사람들이 있다고. 근데 이런 사람들은 내전근도 스트레칭도 많이 하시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햄스트링 하고 햄스트링하고 엉덩이 좀 푸는 거를 먼저 좀 많이 해보시고, 더 나아가 종아리도 스트레칭 같이 겸사겸사 해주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장요근 스트레칭 알려드렸던 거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내전근도 어, 다리 찢는 거 그런 것들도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면 어, 허리가 좋아지면 좋아졌지 절대 막 더 나빠지거나 그러진 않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하면. 근데 알려드리긴 했고 알아도 들었는데 너무 아프고 힘드니까 중간에 포기하고 놔버리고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라 어, 안 하시는 분, 결국에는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아파 보면 절대 포기 못합니다. 덜 아파 본 사람들은 대충 하고 말 거고요. 진짜 아파서 고통스럽고 진짜 죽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였던 사람들은 어떻게든 너무 지금 당장에 너무 아프더라도 어떻게든 하십니다. 제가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어, 믿져야 본전이기도 하고 뭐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본인 몸 고치려고 하는 거니까 한번 열심히 따라 해보세요. 어, 정말 손해보는 거는, 손해보는 거는 절대 없다고 저는 자부합니다.